코크니병을 물리쳐라. 어린이 여러분, 안녕. 나는 멍멍마을의 의사 선생님이야. 오늘 환자는 공놀이하다가 무릎이 까진 아이. 어느 봄날 나는 깜짝 놀랐어. 코가 엄청 커진 환자들. 선생님, 열이 펄펄 나더니 코가 점점 커져요. 도대체 이게 무슨 병일까? 태어나서 처음 보는 병. 코가 커진 환자들이 아침부터 잔뜩 몰려온 거야. 온갖 약을 다 써봤지만 소용없었어. 코가 커지는 이 병은 코크니병이라고 불리게 되었단다. 할 수 없이 왕주사를 꺼냈어. 왕주사는 무슨 병균이든 없앨 수 있는데 엄청나게 독한 주사란다. 환자들은 왕주사를 맞고서야 가까스로 코가 작아졌어. 하지만 너무 독한 왕주사 때문에 다들 몸이 약해지고 말았지. 코크니병이 모두 없어진 것 같았어. 하지만 다음해 봄이 되어 다시 환자들이 생겼지. 코크니병. 다시 왕주사를 맞고. 어떻게 하면 코크니병을 막을 수 있을까? 나는 연구했단다. 몇 해가 지났을 때 나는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되었어. 한번 코크니병에 걸린 환자는 다시 병에 걸리지 않는다는 거야. 저 아이를 봐. 연습하고 연습하니까 줄넘기를 잘하잖아. 나도 연습해야지. 코크니병을 물리칠 수 있는 방법을 연습. 맞아, 연습. 나는 병원으로 달려가면서 외쳤어. 우리 몸도 연습이 필요해. 코크니병과 싸우는 연습 말이야. 나는 내 몸에 직접 실험해 보기로 했어. 환자의 몸에서 꺼낸 코크니 병균을 아주 조금만 덜어 주사기에 담았지. 어떤 일이 생길까? 첫째 날 내 몸에 코크니 병균을 주사했다. 이제 내 몸에 코크니 병균이 살게 될 것이다. 둘째 날 열이 조금 나더니 코가 간질간질. 검사해보니 내 몸속에서 병균을 물리치는 백혈구들이 코크니병과 싸우고 있다. 셋째 날, 우리 몸은 정말 신비롭다. 코크니병에 맞서 싸울 새로운 무기가 만들어졌다. 바로 항체가 생긴 거다.
넷째 날, 마침내 백혈구가 코크니 병균을 물리쳤다. 항체는 없어지지 않고 내 몸에 남아있다. 나중에 코크니 병균이 쳐들어와도 항체가 내 몸을 지켜줄 것이다. 나는 코크니 병균을 아주 조금만 넣은 예방주사를 만들었어. 예방주사를 맞으면 항체가 생겨서 병에 걸리지 않는답니다. 그 뒤로 아무도 코크니병에 걸리지 않았지. 튼튼해지는 방법을 알려줄게. 병에 안 걸리려면 손을 깨끗이 씻어야 해. 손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병균이 아주 많아. 손을 자주 깨끗이 씻어서 병균을 없애요. 음식도 골고루 먹어야지. 비타민이 들어있는 신선한 채소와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먹어요. 운동도 필요해. 몸의 힘을 길러주니까 규칙적으로 운동해요. 운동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체력을 키워줘요. 잠을 푹 자야 기운이 난단다. 잠자는 동안 하루 종일 쌓인 피로가 풀리고 다음날 쓸 에너지가 생긴대요. 내 친구 과학공룡! 와!